아! 으아! 으아!
よし。
Let's go.
우와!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やっぱ相手が悪いと思うよ。
와, 근데 너무 쟤 넘사지 않아? 변호사면은 머리 개 좋을 텐데 거기에다가 싸움까지 잘한다? 미쳤는데? 어디로 보나 키류가 질 것 같은데? 전체적인 면으로 제가 너무 상위권인데?
ただ一人の従業 員にして 俺の兄貴分。
말만 했는데 소름 돋았어 방금.
海藤さんは 元東上会系のヤクザだ。
어? 아, 진짜 야쿠자였구나. <laughs>
そして俺は八 神隆之が
미행하려고 옷을 저렇게 입은 게 아니었구나. 전직인데 왜 아직도 저렇게 옷을 입냐고. <laughs> 그러게. 그러면 쟤는 그럼 전직 야쿠자면 쟤도 이레짐이 있을 거 아니야? 쟤는 등 안 벗나? 쟤도 나중에 등 벗었으면 좋겠다. 쟤 무슨 문신이 있나 보고 싶네. 어? 어우, 씨, 뭐야. 야, 무슨 화장통화가 정방형이냐.
松金持ちしてる店だよな。来りゃわかる。じゃあな。
아, 답답해. 뭐지? 다 뭔가 지금 주인공한테 하나씩 빼먹고 얘기 안 해, 지금. 나 미쳐버려, 지금. 용과 같이 할 때도 키류만 모르고 다 알아, 애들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사람을 화나게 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말을 하다가 마는 것이고. 짱나게 하지 마! <laughs> 마츠가네죠.
俺にとっても海藤さんにとっても親父だ。
오.
親父。
なんだよ、全然顔出してくれねえんだもんな。
아, 잠깐만. 아, 나 좆됐다. 내가 이제 용과 같이를 존나 하다 보니까 나 이제 좀 느낌이 오거든요? 나중에 이 아저씨 때문에 울 것 같아. 그러니까 뭐든 간에 이 아저씨가 하는 행동이든 뭐든 이 아저씨로 인한 걸로 내가 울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왔어, 지금. 얼굴 보니까 내가 울기 딱 좋은 얼굴이야. <laughs> 훈계내고 싶다,
ってあるな。
いや、よくは知らないけど。
메캔율 적중률. <laughs> 누가 한번 좀 해주세요.
関西の大手だ。
서둘러, 얼른 처리해. 뭐야, 뭐야, 야, 이런 것도 있어?
もう少 しだ。
아, 이런 식으로?
ダメ か。
아, 아씨, 뭐야. 다시 해? 아, 야, 나 어디 가서 나쁜 짓은 못하겠다.
綾部はどこなんだ。
受付カウンターの内側、よーく見てみな。
카운터 안 줘? 밑에 있냐? 설마?
なんだこれ。
우와!
そこを降りると神室町の裏カジノ。
아, 나 진짜, 나 카지노 진짜 너무 싫은데. 아, 왜 그래? 건전하게 노는 사람 입장으로서 저는, 아, 진짜 제가 진짜 너무 유교걸이라서 저는 카지노 이런 거 진짜 너무 싫어하거든요. 아, 진짜 왜 또 이런 게 나와.
ラマ ンだ。
라마?
ラマン。
어? 로망 있어라. 어?
フランス語で。
입만 벌리면 거짓말.
綾部さんもすぐに来るから遊んで待ってな。
야, 이 아저씨 좀 마음에 드는데? 난 달라고 얘기 안 했는데 저쪽에서 준 거예요. 오해하지 말아요. 가볼까? 와우! 저 옆에 있는 토끼 언니부터 보이네? 나 토끼 언니부터 본 사람. 거수.
少し遊ばせてもらうか。
조금? 그래, 넌 조금 놀다가. 고릴라는 이런 거 못하지? 신나시겠다. <laughs> 아, 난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야베. 아. 이 와중에 살인마는 밖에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고요. 이런 상황에서 카지노라니 제정신인가요? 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온 우주의 힘이여, 나에게로. 훗!
ヒッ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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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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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ブラックジャック。
지금 분위기가 왔거든요? 지금 이 흐름이 온 게 보이시나요? 지금? 지금 이 바람이 보여요? 지금? 님들 눈엔 이 보이냐고, 이게 지금. 지금 흐름이 내 쪽으로 오는 게 느껴져? 지금? 필링? 내 방송 보다 보면 이게 느껴져야 되거든? 이게 기본적인 제 방송을 보는 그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 지금 그 느낌이 왔다고. 아야베 왔는데 안중에 없음. 왔을 때? 좀 기다리라 해. 걔도 놀라 그래. 야, 왔는데 여기에서 그냥 대화만 하고 가? 아, 여기서 좀 즐기다 가라 그래요. 제정신인가요? 힛 아니면 더블 다운. 근데 지금 더블 다운해도 솔직히 나쁘지가 않아. 한 번 가.
ダブルダウン。
7. 한 번 더 뽑겠지? 10. 한 번 더 뽑겠지? 어? 버스트.
よっしゃ。
아, 나 너무 섹시하다 방금. 아, 나 이거 반했을 것 같은데. 아, 나 큰일 났다, 나 진짜. 아, 반해버렸으면 어떡하지, 님들이? 아! 진짜! 아, 잠깐만. 좆됐다. 잠깐만, 이거 진짜 좆됐다. 아, 좆됐다.
やられたな。ヒット。
아, 씨. 힛.
ヒット。スタンド。
제발, 제발, 제발.
나쁜 손.
惜しいですね。
웃겨? 이게 웃겨? 재밌어? 아주 웃음이 나와. 아주 그냥 어? 입꼬리가 올라가? 어? 광대뼈가 응 승천해? 나는 이만치 슬픈데 슬픔을 같이 공유할 생각은 하지 않고 어찌 그렇게 비웃는 것이야? 이것이 방송입니다.
ターボ、お楽しみは一旦お預けだ。
닥쳐 고릴라.
綾部がいたぞ。ついてこい。
어디 고릴라 새끼가 인간 하는 놀이에 끼어들어!
ど うも海 藤さん。それとカムロ署組対の綾部だ。
좀만 더 기다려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꼭 내가 즐기고 있을 때 와야 되겠니? 그것도 지금 되게 기분이 안 좋은데?
よろしく。
どうだ、ここのカジノは。気に入ったか？
맘에는 들었어.
なんだそりゃ。あんたの店かよ。
어? 아, 사장님이셨구나.
ここの営業は俺が目こぼししてやってんだよ。
어.
それに東城会へのみかじめも俺がなしつけて安くしてやった。
<gasps> 정말, 훌륭한 일을 하시는 분이셨구나.
俺のカジノっつってもバチは。
なあ。
그랬군요.
あんたは 安い情報しか買ってくれねえからな。
아, 사장님, 아, 진짜 머리 스타일이 너무 센스 있으세요.
お得意様扱い は できないよ。
아, 진짜 너무 MZ하신데 너무 젊어 보여요.
ならなんで今日はここに。
あれ以来、俺はあんたのファンだよ。
팬 선물로 그러면 칩을 조금 선물해 주실 수 있을까요?
初 回サービスだ。
헉!
お代は結構、モグラって呼んでる野郎の捜査資料をまとめた。
칩인가요? 아니야.
3件分だ。
아, 그냥 돈 줄게. 칩 줘.
くそ。
아, 잠깐.
もう少しだ。
아.
うん。
아, 으아, 으아!
よし。
와!
これでよし。
와! 와, 2초 남겨놓고 미쳤다! 우와! 와, 진짜 영화 같았어, 순간! 나 진짜 이러다가 현실에서도 이러고 다닌다고.
もう少しだ。
애들아 기다려봐. 안 열린다고? 내가 피킹을 좀 해볼게. 아, 피킹이란 말이야? 도둑질의 일환으로서 기술이야. <laughs> 철사 있니?
よし。
<laughs> 이 저지아이즈에서 본인은 뭘 배운 게 있나요? 저는 도둑질을 배웠습니다. 이제 문 따기는 식은 죽 먹기죠. 철사 있으신가요? 느낌이 안 좋다 지금.
行くぞ、おやっさん。
아, 지금 어르신이랑 같이 있는 게 개불안해.
お う、羽村のことは俺に任せろ。
마치 아! 아! 그래, 내가 이래서 좀 불안했었어. 진짜 나 이거 진짜 못해. 됐어. 어! 안 돼! 야, 야, 씨, 야, 잠깐만. 야, 어르신 한 대 맞았다고 피가 그렇게 달아요? 아니, 어르신 적어도 구석에 가 있으면 안 될까? 아, 왜 자꾸 찌끔찌끔씩 나한테 와. 아, 나한테 오지 마! 야가미쿤이 너무 좋은 거야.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야가미쿤 날 봐주지 않는걸. 아, 씨, 진짜 못 보게 생겼어요, 이러다가.
親父。
야, 너 누구 딸을 껴? 누굴 딸을 껴?
야! 야, 뭐 이렇게 등장이, 님들 그 스타워즈 보신 분 있으세요? 스타워즈에 다스베이더 나오듯이 나오냐? 저러다가 이것도 할 것 같아. 야, 저러다가 이제 이거 까면서 뭐라는 줄 알아? I'm your father. <laughs> 이런다고. 어, 진짜 아빠인가? 사실 죽은 게 아니었을 수도? <gasps> 와, 진짜 소름이다, 그러면.
お前。
근데 얘 오면 진짜 좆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얘 왔다는 건 누구 꼭 죽이겠다는 거잖아. 어?
よせ！
어? 어머! 나중에 이 아저씨 때문에 울 것 같아. 아, 왜 그래, 진짜. 아, 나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토리 나왔어. 아, 짜증나.
親父、なんで。
아, 나 진짜. 아!
なんでこんなこと。そうじゃなくてよ。
아니, 근데 왜 막은 거예요?
なんで俺をかばうような真似。
아니, 왜?
悪いのは俺だ。何が。俺が不甲斐ねえばっかりによ。組守るために危ねえ橋を。
아, 사람이 왜 그렇게 좋은데?
だが知らんふりして、
매정해도 괜찮잖아.
今さら文句言えた義理はねえよな。もう俺はダメだ。早く逃げろ。
아, 데리고 나갈 거예요.
何言ってんだ。行くぞ。
데리고 갈 거야. 데리고 갈 거야. 거기 혼자 안 둘 거야.
黒岩がモグラだ。
아, 잠깐만. 어? 어, 눈물이 들어갔어. 야, 이 타이밍에 얘기했어야 됐냐? 어, 잠깐만. 감정을 추스르기 전인데? 야, 잠깐만. 야, 울다가 웃는 거는 이제 똥꼬털이 난다고 하는데, 야, 근데 울다가 놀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 코털이 나나? 이게 놀래는 쿨타임이라는 게 있거든? 야, 이렇게 짧게 짧게 놀래키면은 어떡해? 야, 좀 나중에 한 10분 뒤에 알려줘도 되지 않았을까? 너무한데? 아, 야, 저 눈 부셔.
今 夜は災 難だったな、八神。
아, 진짜 눈이 부셔, 야! 잠깐만. 야, 자막이 안 보여!
まだ終わってないみたいだけど。